그럼 제가 경호실 차장님 하나 여쭤볼게요. 그 모든 청와대 대통령 포함해서 청와대 출입 기록이 다 남습니까?
네, 남습니다.
안 남는 경우 없습니까?
예, 없습니다.
확실하십니까?
예, 확실합니다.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네.
이건 이제 가정입니다.
네네.
대통령 부속실장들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가까운 부속실, 관저 부속실 식구들도 있고, 관저 부속실 식구들도 있고, 이 친구들이 청와대 관용차를 사용해서 본인들이 선탑한 이후에 뒷좌석에 대통령께서 누군가 모셔오라면 들어갈 수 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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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없습니까?
들어갈 수 있는데 기록은 다 남습니다.
기록 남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확실합니까?
네, 확실합니다.
그러면 경호실에서 작년 칠월 이후에, 작년 칠월 이후에 올 오월까지 그 기록 주실 수 있습니까?
네. 네네. 그 기록은 대통령 경호 그리고 청와대 경비 목적으로 지금 기록 유지를 하기 때문에 네네.
결국은 잠깐만 그렇게 되면 그 기록은 누가 볼 수 있습니까? 현재
저도 아직 못 봤습니다.
못 보셨죠?
네.
그럼 비서실 식구들, 비서실장 보실 수 있어요?
그건 경호 업무는 경호실이기 때문에
못 보시죠? 못 보시죠?
예, 제 업무 소관이 아닙니다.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최순실 씨 청와대 왔다 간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없다 확신하실 수 있어요?
아니, 제가 본 일도 없고 본 일, 본 일도 없고 들은 일도 없습니다.
못 보셨다고 얘기하셨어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아니, 제가 분명 못 보실 수 있어요. 기록. 근데 청와대에서 선탑, 청와대 관계자, 특히나 브이아이피 옆에서 모시는 분들이 선탑한 이후에 관용차로 외부인자 들어갈 경우에 보실 수 없습니다. 확신할 수 있습니까? 최순실 청와대 갔던 거?
그건 이제 경, 경호실 요원들이 다 알지 않겠습니까?
모르시죠? 모르신다고 답변하는 것이 옳은 겁니다. 모르신다고, 왜냐하면은 모르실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건 아니라고 얘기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최순실 씨가 연설문을 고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연설문 고칠 가능성이 있다는 데서 백 퍼센트 이게 아닐 수 있구나, 이게 아니구나라고 얘기하시는데 고칠 수 있습니다.
최소한 제가, 제가 아는 한은 없다, 이런 말씀이에요.
저는 사실관계를 여기 드리는 게 아니고 아무도 모르게 확인할 수 없는 상황에서 관저 출입 가능하고요. 관저에서 대통령 연설 보실 때 옆에 있으면은 조언할 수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제가 분명히 아까 가능한데 확실 저도 모르지만 실장님도 모르신다는 거예요.
그건, 그건 가정이고 추측일 따름이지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답변하시는 건 옳은 태도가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또 그렇게 돼서도 안 됩니다.
됐죠? 예, 안 되는 거죠. 근데 그럴 수 있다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그래서 그게 시스템상 불가능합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틀렸다라는 거예요. 제가 드리는 말씀은.
최소한 저는 저희 대통령님께서는 그런 거 용납 안 하실 겁니다.
안종범 수석님, 예. 제가 답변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실장님 죄송하지만.
예.
예. 우리, 제가 이제 산업위 소속인 소관입니다. 우리 이승철 상근부회장. 정확히 따질게요. 그 양반 옛날 표현을 따지면 조금 죄송한 표현이지만 마름입니다. 지주와 마름 관계입니다. 그 양반은 대기업 총수도 아니고 대기업 회장도 아니고 그 양반은 전경련 직원이에요. 그 직원이 뭐라고 얘기한 줄 아십니까? 그러면 대기업 총수들이 모여서 회원사들이 모여서 회의한 적 있냐? 이 모금과 관련해서. 언제 모였냐? 답변 못 하셨어요. 답변 못 하셨어. 그러면 이승철 당신 이부 상근부회장 당신 뜻이냐? 세상에 마름 얘기 듣고 대기업 총수들이 단, 돈, 돈 내지 않습니다. 자발적이지 않은 부분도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양반들이 왜 돈 냈습니까? 청와대에서 최소한 안종범 수석님이 뒤를 봐주고 있다라는 확신이 있을 때만 하는 겁니다. 대기업하는 사람들이. 본인들이 그러면 그동안에 문화하고 체육 분야에서 투자 안 했냐? 열심히 해왔어요. 메산협회 어떤 분이 얘기하시대? 메산협회 통해서 지금까지 후원 무지하게 합니다. 근데 왜 또 더 해야 되는가? 그것도 생도 보도듬던 재단까지 새로 만들어서 경험도 없고 그 분야 레코드도 없고 그런 사람들을 대통령 순방 행사에 끼입니다. 그게 청와대가 하는 일입니까? 그 양반들 어떤 레코드가 있어서 돈만 있어요. 재벌들 줄이 틀어서 모은 돈만 있는 재단이고 형식뿐인 재단인데 그 사람들이 무슨 능력이 있어서 대통령 순방 행사에 들어갑니까? 거기에 대한 책임자가 안종범 수석 맞습니까?
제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아니, 맞습니까? 하면 물어봤습니다.
제가 책임자가 아닙니다.
맞습니까? 제가 하나만 여쭤볼게요. 이란에서 그 케이타 프로젝트 그 경제수석실 소관 아니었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까?
경제수석실과
그 당시 케이타 프로젝트에 미르재단에 들어갈 때 미르재단 그와 관련한 아무런 레코드도 없었어요.
검증된 바가 없어. 그 재단의 사업 역량과 관련해서 그게 어떻게 대통령 행사에 들어갑니까? 거기에 대해서 책임이 있으신지 않습니까?
네, 그건 이미 국감 말씀 좀 하게 해주십시오.
본인 소관이시죠? 아니, 본인 소관이시죠? 본인 소관 맞고 거기에 대해서 검증한 적 있습니까?
네, 죄송합니다.
그 사람들이 그러한 사업에 대해서.
산업부가 주된 사업 주체고 청와대가 주관이 돼서 한 거는 맞습니다. 자, 한,
아니, 그러니까 제가 여쭤보는 거는 그 사람들의 그 역량에 대해서 한 번쯤 검증해 본 적 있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네, 기업이,
검증한 된 적이 없는 재단을 대통령 행사에 끼는 것은 도대체 그 근거가 어디 있습니까?
기업이 뜻을 모아서 만든 재단이고 그 K타워 사업은 이란이 꼭 바라던 사업이고 해서 그 사업은 기업이 실익을 받는 사업입니다.
아니, 나는 그 실익의 문제가 아니고 그 사업을 추진할 주체로서의 그 중간에 미르, 주요 주체로서의 미르, 미르는 그러한 사업을 진행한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래서 그 기업이 만든, 기업이 각자,
그 전에.
네, 기업이 만든 공동으로 출자해서 마-, 출연해서 만든 재단입니다. 그 재단을 활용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판단을 한 겁니다, 다들. 왜냐하면 기업이 각자가 문화재단을 가지고 있지만 공동으로 모여서 만든 재단은 처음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K타워 사업은 이란의 한국의 한류를 어, 퍼뜨리고 그걸 기초로 막 각 기업이 진출하도록 하는 큰 사업이었습니다. 이란이 바라던 사업이라서 그 사업을 정경련이 만든 문화재단 이, 어, 컨설팅을 참여해서 한다는 것은 상당히 자연스럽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마무리 좀 해도 되죠? 저 더 안 주셔도 됩니다. 저 마무리만 하겠습니다. 마무리 발언하겠습니다.
예, 예.
예.
신속히 정리해 주시죠.
그런 미르재단 정경련 돈은 냈는데 사람은 안 들였습니다. 역량도 안 들였고요. 그 미르재단에 있는 사람들은 이성환 사무총장 얘기에 왈 혼자 일한다. 에코브랜드 사업 관련해서도 할 수 있는 역량이 없다. 그런 수준의 재단이었습니다. 여러분이 방금 수석님이 얘기하신 대기업들이 본인들의 역량을 총동원해서 공동사업한 재단이 아니고요. 거기는 돈만 뜯긴 재단이고 사업 역량 제로고 그 재단이 아무런 검증 없이 대통령 순방 행사에 끼어든 겁니다. 그와 관련해서 수석님은 아무런 검증 없이 누구로부터 무슨 부탁을 받았는지 모르지만 그러한 행사에 대통령님은 대통령 행사에 끼인 겁니다. 그것은 대통령 모시는 행사 절대 아니에요. 누구를 부탁을 받았. 그러니까 뒤에 비선 실세 얘기 나오고 최순실 씨 얘기 나오는 겁니다. 앉아서 그렇게 드라이브 한번 판단하지 마시고.
예, 마무리해 주시죠.
자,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답변하십시오.
안 하셔도 됩니다.
예, 답변하십시오.
네. 뒤에서 누구,
답변하시면 얘기는 더 해야 되는데요. 위원장님.
제가,
아니, 질의를 했으면 답변을 하세요.
저 질의한 게 아닙니다, 방금.
뒤에.
하실 말씀 있으면 답변하십시오.
예, 짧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누굴 통해서 한 건 전혀 아니고 정경련도 만든 재단이라서 그 정경련 혜택을 받는 기업들이 혜택을 받는 재단입니다. K타워 사업은 이란이 한국 한류를 중심으로 한 각종 기업에 진출을 바라던 사업입니다. 그래서 엘에이치공사가 부지를 조성하고 거기에 한류를 중심으로 한 각종 우리 기업이 진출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어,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래서 그중에 한류를 관련, 한류와 관련된 각 재단 중에 정경련이 만든 재단이 있어서 여러 추천이 와서 한 겁니다. 그것은 결코 어떤 특정 누구에 의해서 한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리고 그 아까 말씀하신 대로 어떤 전 사무총장의 문제 이야기를 듣고 다 일반화시키시는데 거기에 지금 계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영향이 있다라고 다들 판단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때 안종범을 만났죠, 어찌됐건. 이, 이 사건이 발생하고 나서.
이사 그 뒤로는 만난 기억이 없습니다. 그 전에는 뭐 그 행사 때문에 만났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이 사건이 나고 전화 통화를 했습니까, 그러면?
전화 통화는 안 했습니다.
그럼 뭘 했어요? 이거 문제가 발생했는데 대, 대책을 논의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누구랑 논의를 합니까?
하여튼 그거는 이 수사 중인 사건이 돼서 말씀드리기 어렵다는 점을 다시 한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 이게 대한민국 참, 예, 다, 다시 생각해보세요.
그것도 생도 보도듬던 재단까지 새로 만들어서 경험도 없고 그 분야 레코드도 없고 그런 사람들을 대통령 순방 행사에 끼입니다. 그게 청와대가 하는 일입니까? 그 양반들 어떤 레코드가 있어서 돈만 있어요. 재벌들 줄이 틀어서 모은 돈만 있는 재단이고 형식뿐인 재단인데 그 사람들이 무슨 능력이 있어서 대통령 순방 행사에 들어갑니까? 거기에 대한 책임자가 안종모 수석 맞습니까?
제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아니, 맞습니까? 한번 물어봤습니다.
제가 책임자가 아닙니다.
맞습니까? 제가 하나만 여쭤볼게요. 이란에서 그 케이타 프로젝트 그 경제수석실 소관 아니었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까?
경제수석실과
그 당시 케이타 프로젝트에 미르재단에 들어갈 때 미르재단 그와 관련한 아무런 레코드도 없었어요. 검증된 바가 없어. 그 재단의 사업 역량과 관련해서 그게 어떻게 대통령 행사에 들어갑니까? 거기에 대해서 책임이 있으신지 않습니까?
네, 그건 이미 국감 말씀 좀 하게 해주십시오.
본인 소관이시죠? 아니, 본인 소관이시죠? 본인 소관 맞고 거기에 대해서 검증한 적 있습니까?
네, 제 소관.
그 사람들이 그러한 사업에 대해 정확히 따질게요. 그 양반 옛날 표현을 따지면 조금 죄송한 표현이지만 마름입니다. 지주와 마름 관계입니다. 그 양반은 대기업 총수도 아니고 대기업 회장도 아니고 그 양반은 전경련 직원이에요. 그 직원이 뭐라고 얘기했는 줄 아십니까? 그러면 대기업 총수들이 모여서 회원사들이 모여서 회의한 적 있냐? 이 모금과 관련해서. 언제 모였냐? 답변 못 하셨어요. 답변 못 하셨어. 그러면 이승철 당신 이부의 상근부회장 당신 뜻이냐? 세상에 마름 얘기 듣고 대기업 총수들이 단, 돈, 돈 내지 않습니다. 자발적이지 않은 부분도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양반들이 왜 돈 냈습니까? 청와대에서 최소한 안종모 수석님이 뒤를 봐주고 있다라는 확신이 있을 때만 하는 겁니다. 대기업하는 사람들이. 본인들이 그러면 그동안에 문화하고 체육 분야에서 투자 안 했냐? 열심히 해왔어요. 메산협회 어떤 분이 얘기하시대? 메산협회 통해서 지금까지 후원 무지하게 합니다. 근데 왜 또 더 해야 되는가? 경호실에서 작년 칠월 이후에, 작년 칠월 이후에 올 오월까지 그 기록 주실 수 있습니까?
네. 네네. 그 기록은 대통령 경호 그리고 청와대 경비 목적으로 지금 기록 유지를 하기 때문에 네네.
결국은 잠깐만 그렇게 되면 그 기록은 누가 볼 수 있습니까? 현재
저도 아직 못 봤습니다.
못 보셨죠?
네.
그럼 비서실 식구들 비서실장 보실 수 있어요?
그건 경호 업무는 경호실이기 때문에
못 보시죠? 못 보시죠?
예, 제 업무 소관이 아닙니다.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최순실 씨 청와대 왔다 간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없다 확신하실 수 있어요?
아니, 제가 본 일도 없고, 본 일, 본 일도 없고 들은 일도 없습니다.
못 보셨다고 얘기하셨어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아니, 제가 분명 못 보실 수 있어요. 기록. 근데 청와대에서 선탑, 청와대 관계자, 특히나 브이아이피 옆에서 모시는 분들이 선탑한 이후에 관용차로 외부인자 들어갈 경우에 보실 수 없습니다. 확신할 수 있습니까? 최순실 청와대 갔던 거?
그건 이제 경, 경호실 요원들이 다 알지 않겠습니까?
모르시죠? 모르신다고 답변하는 것이 옳은 겁니다. 모르신다고, 왜냐하면은 모르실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건 아니라고 얘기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최순실 씨가 연설문을 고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연설문 고칠 가능성이 있다는 데서 백 퍼센트 이게 아닐 수 있구나, 이게 아니구나라고 얘기하시는데 고칠 수 있습니다.
최소한 제가, 제가 아는 한은 없다, 이런 말씀이에요.
저는 사실관계를 여기 드리는 게 아니고 아무도 모르게 확인할 수 없는 상황에서 관저 출입 가능하고요. 관저에서 대통령 연설 보실 때 옆에 있으면은 조언할 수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제가 분명히 아까 가능한데 확실, 저도 모르지만 실장님도 모르신다는 거예요.
그건, 그건 가정이고 추측일 따름이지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답변하시는 건 옳은 태도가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또 그렇게 돼서도 안 됩니다.
됐죠? 예, 안 되는 거죠. 근데 그럴 수 있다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그래서 그게 시스템상 불가능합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틀렸다라는 거예요. 제가 드리는 말씀은.
최소한 저는 저희 대통령님께서는 그런 거 용납 안 하실 겁니다.
안종범 수석님, 예. 제가 답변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실장님 죄송하지만.
예.
예. 우리, 제가 이제 산업위 소속인 소관입니다. 우리 이승철 상근 부회장. 그럼 제가 경호실 차장님 하나 여쭤볼게요. 그 모든 청와대 대통령 포함해서 청와대 출입 기록이 다 남습니까?
네, 남습니다.
안 남는 경우 없습니까?
예, 없습니다.
확실하십니까?
예, 확실합니다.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네.
이건 이제 가정입니다.
네네.
대통령 부속실장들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가까운 부속실, 관저 부속실 식구들도 있고, 관저 부속실 식구들도 있고, 이 친구들이 청와대 관용차를 사용해서 본인들이 선탑한 이후에 뒷좌석에 대통령께서 누군가 모셔오라면 들어갈 수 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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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없습니까?
들어갈 수 있는데 기록은 다 남습니다.
기록 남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확실합니까?
네, 확실합니다.
그러면